형님들, 누님들, 동생분들, 흑하 안녕하십니까? 흙잡스입니다. 오늘은 한국, 중국 배터리 전쟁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먼저 전기차 배터리를 크게 나누면 각형, 파우치형, 원통형으로 나뉘는데, 각형은 BMW, 벤츠, 폭스바겐에서 주로 쓰고, 파우치형은 GM, 현대차에서 쓰고, 원통형은 테슬라에서 주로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폭스바겐 물량을 중국에 뺏기는 게 아닐지 걱정이 돼요. 폭스바겐이 80%를 각형으로 쓰고 20%를 파우치형으로 쓴다고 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배터리가 가장 중요한 부품이라는 점에서 큰 이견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 관련 뉴스들이 나오면 관심 있게 살펴보고 있어요. 과연 한국, 중국의 경쟁은 어떻게 될까요? 중국이 지금 반도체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산업이 한국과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는데 과연 배터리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우리나라가 꼭 승리했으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중국이 전기차 시장의 핵심 판매처가 될 텐데 어떻게 될지 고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국 2차전지 대표 주식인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여러 전기차 브랜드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폭스바겐도 중국 시장에서 살아남고 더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겠죠. 테슬라하고 경쟁도 해야 되고 중국 로컬 브랜드하고 경쟁도 해야 됩니다. 최근 뉴스에서는 폭스바겐이 중국산 배터리로 방향을 전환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의 주력은 아니라고 하는데 앞으로 얼마나 영향을 끼칠지 궁금합니다. 중국에서 사업을 더 잘 이뤄내기 위해서 CATL의 각형 중심의 배터리로 전환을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한국 배터리사의 내부 싸움으로 공급처를 다양하게 늘려서 가격을 더 깎으려고 하는 것일까요? 중국 배터리 쪽으로 글로벌 메이커가 돌아서서 상황이 어떻게 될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배터리 독립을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SDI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배터리 시장 규모는 계속 커질 텐데 그곳에 공급하는 소재 장비주를 잘 살펴봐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폭스바겐에서 더 물량이 주문 들어오고 시장이 더 커지니 좋게 봐야 하는 것일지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중국의 배터리 기업들도 유럽에서 지금 공격적으로 공장을 건설하고 있다고 해요. 중국을 제외하면 유럽이 전기차 시장의 제일 격돌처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중국의 배터리 대표 기업인 CATL도 중국을 제외한 글로벌 시장에서 엄청난 성장률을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세계 1위고요. 물론 자국 내에서 엄청나게 큰 시장을 가지고 있다는 이점이 있지만요. SK와 LG의 싸움 와중에 중국 회사가 물량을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이 부분에서도 1등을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중국과 한국의 배터리 전쟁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폭스바겐이 중국 회사에 더 많은 물량을 주고 중국 회사가 더 많이 성장하여 시장을 가져갈까 걱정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항상 감사합니다.